내용을 잠깐 읽어드리면요. 이 글을 읽어드림으로 해가지고 이 글을 쓰신 분께서 상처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고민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많이 만났었기 때문에 상황은 다르지만 같은 고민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공유를 하고 싶어서 제가 답장을 해드렸지만 조금 더 영상으로 남겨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으니까 너무 맘 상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글은 이렇게 됩니다. 몸이 좀 불편하신 50대 중년의 여성분이시라고 하고 계십니다. 2년의 계약직이 만료가 돼서 퇴사를 하시고 나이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회사에 다시 들어가기는 힘들다고 하세요. 특별히 잘하는 것도 없고 먹고 살아야 되는 길에서 한 달에 100만 원은 수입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유튜브를 보다가 제 유튜브를 우연히 보셨나 봐요. 그러셔가지고 위탁 판매에 대한 실패의 유형에 대해서의 저의 영상을 보셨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딱 실패하는 유형을 가지고 있는 성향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 부분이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하려는 성격과 두려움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에게는 쇼핑몰 창업을 권하지 않는다라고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를 보시고 이 쪽지를 남기셨던 것 같아요. 글을 조금 더 읽어보면 암 투병을 하고 계신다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근데 직장 생활을 하지 않는 지금 상황에서 실업급여를 받고 있고 사업자 등록이나 이런 걸 못 내고 있는 내가 과연 위탁 판매 같은 것으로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문의를 하셨고, 위탁 판매로도 진상 고객들이 많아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암이라고 하는 병도 얻은 자신의 몸이 걱정이 돼서 위탁 판매로 정말 사업을 했을 때 너무 많은 스트레스가 있지 않은지에 대한 걱정이 앞선다라는 메시지를 주셨어요. 그래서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는지도 막막하고 월 100에서 200만 원 꾸준히 수익을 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달라는 쪽지를 남겨주셨습니다. 제가 그래서 답변으로 드렸던 부분은 쇼핑몰 하지 마시라는 이야기를 드렸어요. 왜냐하면 위탁 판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온라인 쇼핑몰에서 내가 물건을 판매하는 온라인 세일즈 마케팅을 하는 마케터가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셔야 되는 일은 CS라고 하는 customer service예요. 고객들의 불편사항을 위탁 도매처와 그리고 고객 사이에서 줄다리기를 많이 하셔야 합니다.
예컨대 얼마 전에 저의 고객께서는 제가 실수를 한 가지 했는데, 판매가가 원래 25,000원이었던 상품을 잘못해서 5,000원에 올렸어요. 근데 고객님께서 그걸 보시고 물건을 구매하시고 나셔서 가격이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한테 쪽지를 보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고객님 정말 죄송하다. 이렇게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저희가 가격을 잘못 올려가지고 판매했던 것 같다. 부득이 취소를 하게 됐습니다. 라고 해서 취소 처리를 하는 것을 양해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불매운동을 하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스토리에 올려드린 것처럼 제가 지금 자율분쟁조정위원회에서 해외 구매 대행 상품 건으로 이용해가지고 스마트스토어 고객과 지금 4개월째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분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정도 이러한 스트레스 안에서 저만 해도 7년의 창업의 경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잠도 못 잘 정도로 그 전화가 오면 너무 소름 끼칩니다. 저는 그래서 전화 받는 걸 너무 싫어해요. CS 전화 받는 걸 너무 싫어하고 고객들께서 전화 오는 거에 대해서 다 불편함에 대해서 저한테 토로하실 거니까 그 불편한 걸 듣는 걸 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전 유튜브 할 때도 악플도 되게 싫어해가지고 악플이 달리면 다 삭제합니다, 사실은. <laughs> 그것이 저를 보호하는 방법이에요. 쇼핑몰을 하든 어떤 사업을 하든 인생을 살아가든 간에 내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 내가 스트레스 받지 않은 것이 가장 중요하고 내가 인생을 살 때 행복한 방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말하는 게 굉장히 즐겁고 그리고 남들한테 어느 정도 오지랖을 떨 수 있는 것이 가장 좋기 때문에 쇼핑몰 강사라는, 즉 강의라고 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제가 강의라는 직업을 가지지 않고 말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컴퓨터 앞에 붙어 있는 걸 좋아하는 성향을 좀 더 많이 가지고 있다면 저는 아마 이 유튜브도 안 찍고 있을 거고 강의도 안 하고 있을 겁니다. 저는 아마 그냥 쇼핑몰만 열심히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라도 했을 것 같아요. 차라도 팔았을 것 같고, 진짜 강의로 못 먹고 살면 <laughs> 지금 많은 유튜버들, 쇼핑몰 유튜버분들이 많이 생기셔가지고 오프라인 강의들도 많이 줄어가는 상황에서 그렇게 어찌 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돈 법니다라는 꿀팁을 하셔가지고 몇만 조회수가 되시는 분들이 다들 온라인 강의를 내시고 계셔서 사실 전문 강사인 저의 자리가 빼앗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뭘 먹고 살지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얼마 열등감이라고 하는 영상도 찍어 올린 것처럼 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저를 지켜야 되는 누군가가 저를 지켜주지 않잖아요. 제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스트레스 안에서 제가 최대한 잘 이겨낼 수 있는 방향을 계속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쪽지를 남기신, 사연을 남겨주신 분한테는 위탁 판매 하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하실 수 있지 않아요. 실업급여 받으시고 있을 때 매출이 나오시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탁 판매를 하시면 안 돼요. 아예 그냥 돈을 버시는 영리 목적의 사업은 뭐든지 하시면 안 되는 게 사실은 맞습니다. 그래서 위탁 판매를 하실 수 없는 상황이시고 위탁 판매 하실 성향도 맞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진상 고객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일단 물건이 많이 팔리면 그만큼 CS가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물건을 판매를 하시다 보면은 CS도 CS이기도 하지만 물건이 안 팔리는 스트레스는 또 어떻게 할 것이며, 그리고 내가 상품을 등록을 하는데 디자인을 잘 못해서 안 팔리는지, 뭘 때문에 안 팔리는지에 대해 가지고 또 알 길이 없으면 그거에 대한 또 스트레스를 받을 것이며, 상품 등록할 줄 모르고 사진 찍을 줄 모르고 디자인할 줄 모르면 또 스트레스를 받을 거예요. 모든 것이 스트레스입니다. 할 일이 너무 많은 상황에서는 모든 상황이 스트레스로 올 수가 있는데, 그 스트레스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무엇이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한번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발을 빼시는 것도 괜찮으니까 뭐든지 실행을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이런 걱정의 쪽지조차 보내시는 성향이시라면 쇼핑몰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너무 많은 문제에 봉착해요. 잘 팔리면 신고 들어오고요. 좀 또 잘 팔린다 싶으면 카피가 뜨고요. <laughs> 네, 고객 전화, 불편 사항 이런 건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신고 당하는 일은 허다합니다. 제 아시는 분들도 저기 큰 학교에 갔다 오신 분들도 몇 분 계시기도 하고, 이런 성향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더 드리는 솔루션은 차라리 뭐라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쿠팡파트너스 같은 제휴 마케팅 시스템으로 돈을 벌 수 있도록 먼저 SNS 같은 것들을 먼저 하시는 것이 먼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지식 또는 내가 지금 살아왔던 이야기들, 그리고 또 내가 관심 있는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SNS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과 공감을 얻고 이야기를 이어가면서 카페 활동도 하시면서 블로그 채널이라든지 SNS 채널 같은 거를 성장시켜 주세요. 그러면 그 채널을 통해 가지고 나중에 쇼핑몰도 하실 수 있고요. 아니면 전문 리뷰어도 될 수 있고 돈을 버는 방법들이 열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지금 당장 100만 원을 내 수중에 주머니에 넣어야 한다라고 하면 아르바이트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일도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제 생각에는 조금 쉬는 시간, 내 자신을 좀 더 도닥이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먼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절박함이 있는 것은 발전시킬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절박함이 여러분들의 발목을 붙잡아서 건강을 해치거나 마음을 해치게 되시면 삶을 포기하고 싶어질 수도 있게 되시잖아요. 저는 몸이 다치면 마음이 같이 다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몸이 힘들 때는 어느 정도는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은 쉬어갈 수 있는 타임을 스스로에게 조금은 주셨으면 좋겠고, 그러한 쉬는 시간 자체가 또 다른 스트레스로 만약에 찾아오신다고 한다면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나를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SNS 채널 같은 블로그 같은 글을 쓰는 걸 통해서 조금 더 가져보시면 조금 더 새로운 장이 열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다못해 손으로 일기라도 써서 사진을 찍어서라도 올려주시는 것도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에서도 굉장히들 좋아하시니까 그런 것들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가지시면서 중압감을 가지시면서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고 몸을 다치게 하고 마음을 다치게 하는 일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께서 행복하시고 나를 지킬 수 있는 그런 사업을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영리도 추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돈을 버는 거에 대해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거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행복 아닐까요? 그래서 이런 오늘 쪽지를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여러분들께 잠시나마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기를 바라면서, 지금 저도 안 가지고 있지만 <laughs> 가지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다나쌤의 따뜻한 말 또는 독설로 <laughs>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모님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저희 어머니보다는 나이가 조금 젊으셔서 이모님 꼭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암도 완치되셨으면 좋겠고 항상 행복하시고 무엇을 하시든 간에 앞길이 아직 9만 리, 앞으로 반평생 더 남았으니까 50평생 더 남았잖아요. 그러시니까 조금 더 천천히 행복한 길을 조급해하지 마시고 인생 얼마 안 산 후배가 드리는 약간의 이야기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서 너무 기분 나쁘게 듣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행복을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영상 혹시 끝까지 봐주셨다면 말이 길었는데요. 주저리 주저리 <laughs> 말도 좀 <clears throat> 막히는 것도 많았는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은 채널을 구독하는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감사합니다.